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있지만 과다 섭취의 위험성을 모르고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는데 과도한 단백질은 이 필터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체중 1kg당 0.8에서 1.2g의 단백질이 적정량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를 초과해 섭취하고 있죠. 특히 보충제를 통한 과다 섭취는 더욱 위험합니다. 과다한 단백질은 신장에서 여과되는 과정에서 과부하를 일으키고 장기적으로는 신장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 결석의 위험도 증가시킵니다. 건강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는 자연식품을 통한 균형 잡힌 섭취가 중요합니다. 육류, 생선, 달걀, 콩류 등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적절히 활용하세요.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